저길 지나가야 한다고?
어? 꽁지야, 이 형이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이리 와. 이 시간이면 다들 놀이터에서 노느라.
응? 어? 어, 예. 앵무야, 이 아기새는 누구야? 야, 야. 어, 어?
안녕, 안녕.
반가워, 아기새야. 여긴 어떻게 온 거야? 야, 야.
집에 가야 해.
길을 잃었구나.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꽁지야, 어디 있는 거니? 어, 저건... 꽁지야, 여기 있니? 꽁지야! 응?
엄마!
어, 얘들아.
꽁지는 찾았어요?
그게 버스 안엔 없더라고.
어? 혹시 이 안에 들어간 건 아닐까요?
응?
어.
꽁지 찾아서 금방 돌아올게.
어, 얼른 가자.
어.
이렇게 넓은 데서 어떻게 꽁지를 찾지?
엄마 옆에 꼭 붙어 있어야 해.
네.
어머나! 어? 어? 엄마 새랑 아기 새가 있어?
우와, 귀엽다.
어?
우와,
어?
귀여워. 같이 놀자.
어?
이리 와.
얘들아!
어? 아이, 어디 같이 놀자.
어디 가니?
같이 가.
건강이 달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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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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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다. 어? 어?
어?
어?
어?
찾았다. 어?
네.
엄마, 삐약삐약. 엄마, 엄마다. 뭐? 엄마라고?
구구.
뭐라고 하는 거지?
얘들아! 저 엄마 새는 아기 새들이 무서워하니까 물러서라는 말을 하는 거야.
같이 놀고 싶은 걸 수도 있잖아.
맞아. 아니야, 내 말이 맞지. 맞아, 맞아.
구구. 아, 꽁지야.
얘들아, 너희 무슨 일 있니?
어?
어머,
선생님, 이 새들 유치원에서 키우면 안 돼요? 까투리 가족은 숲에서 살아야 해.
지아가 잘 알고 있네. 까투리 가족은 숲이 행복할 거야.
엄마 새와 아기 새는 숲으로 가야 해요. 숲은 새의 놀이터, 숲은 새의 유치원.
헤어져도 다시 만나. 반가워, 또 만나. 언제든지 다시 만나. 반가웠어, 잘 있어. 숲은 새의 놀이터, 숲은 새의 유치원.
우리 이제 새들을 숲으로 보내줄까?
네, 선생님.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우리 다시 만나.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